나도 잠 오겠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우리 아가 침대.
뭐야?
이게 뭐야? 잠자는 양인데?
아, 진짜? 이거 내가 동생한테 사달라고 한 거야. 이거 애착 인형. 우리 하나 애착 인형이 될 거야. 맘대로 될진 모르겠지만. <laughs> 저 하나 애착 인형을 샀어요.
우와.
이게 뭐냐면 수면 인형인데 백색 소음이 들리는 인형이에요.
슬립쉽이네, 슬립쉽.
응. 너무 이뻐가지고 이거 동생한테 사달라고 했어. 동생이 뭐 사주고 싶다고 해서. 근데 이건 뭐냐?
여기 안에 같이 들어있었어.
베이비 로션 샘플도 줬어. 베이비 로션 샘플. 짠! 너무 귀여워! 이게 지금 인형인데 여기 있는 걸로 애기 침대에다가 이렇게 달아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 뒤에 뭔가 이렇게 있잖아요. 뭔가 넣을 수 있는 이런 게 있는데 여기다가 기계를 넣는 거지, 그거를.
요거?
이게 소리 나는 기계인데 백색 소음, 막 빗소리 막 이런 거 난다고 하더라고. <laughs> 나도 잠 오겠다. 빗소리다. 이건 엄마 심장 소리래요. 이게 수면 교육에 그렇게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이걸 이렇게 여기다 넣는 거야?
응.
아, 이렇게 수직으로 해서 이렇게 하니까 내가 인형에 못된 짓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아, 홀로그램 이거 붙여야 돼.
이렇게 하는 거네, 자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꽂아놓고서 쓰는 것 같아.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퍼펙트다, 퍼펙트. 완전 성공적. 방금 온 게 또 있어. 이게 뭐게?
아, 젖병 세제구나. 아이고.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젖병 세제가 조금 이게 순한 세제다 보니까 거품이 잘 안 난다. 그래서 나는 거품이 나오는 젖병 세제를 샀어. 이게 B&B에서 나온 건데 이걸 짜면 그냥 거품이 나온대요. 그래가지고 솔에 묻혔을 때 거품을 내려고 하는 그 노력이 없이도 그냥 젖병 세제로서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이걸 샀는데 이게 두 개 세트는 아니고 내가 산 것 같아.
이렇게 많이 살 생각 없었는데? 아무튼 많이 샀네요. 예! 지금 인형도 많고 지금 올 건 다 왔어. 침구 세트 다 왔어, 오빠.
좋아, 좋아. 자,
이제 저기가 여기다가 애기 침대 놓을 거예요. 여기를 다 드러내고 애기 침대를 놓고 다시 이제 배치를 한번 해보려고. 만약에 애기 침대를 놓으면 근데 우리 보폭이 더 좁아질 수도 있어.
좁아지겠지. 충분히.
그래도 지금 34주차거든요. 지금 아니면 이제 더 조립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조립을 하려고요. 조금 불편해도 애기 나올 때까지 참아.
오케이.
고!
고.
I hear you breathe, but I can't see if you're right here next to me. Something's wrong, wasn't it fun? Is it now we're done? You get dressed, I'm like a mess.
조심해.
And you tell me to conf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Oh,
이게 다 연결되어 있구나.
I don't know what to do, how to make you
이게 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네?
똥이네.
see. This is nothing in real life, it might just have been a bad dream. You can run, you can hide, but you can't put the blame on me. Because you're acting like a volcano, tending to be my savior. Nothing you do can save us, save us. Because you're acting like a volcano and make me feel outrageous. You keep teasing me, but you're nothing without me. But you're nothing without me. Running fast, never look back. Now we're over, that's a fact. Phasing light, see it all right. You were never right. Back to life, apologize. Too soon to say I'm
거의 다 완성됐어.
거의 다 됐다.
이야, 엄청 좁진 않네. 생각보다 엄청 크지 않은데?
이게 지금 이케아에서 구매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10 얼마 주고 산 건데 여러 가지 디자인들이 있는데 일단 하얀색에 디자인 되어 있는 게 훨씬 좀 나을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를 했고, 그리고
저희 방에 있는 가구 색깔이 다 하얀색이라서 어쩔 수 없이 하얀색을 샀어요.
맞아. 높낮이 조절도 충분히 가능하고, 그리고 나중에 요거 있잖아요. 한쪽을 좀 떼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면 되는데 이게 단점이 있네.
뭐?
이게 혼자서는 힘들어요.
아, 이거 혼자서 조립 절대 안 될 것 같아.
이 끼우는 과정 중에서 웬만하면 저 혼자 다 하는데 요거는 혼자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와이프랑 같이 하면서 애기랑 뭔가 한다는 그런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못해요.
와이프 혼자는 못하겠죠? <laughs>
혼자 못할 것 같아요. 무조건 같이 해야 돼요.
자, 요거를 이렇게 깔아보겠습니다.
헐, 대박. 여기 하나 자리야?
자, 이렇게 했죠?
어떡해.
그리고 요건가요? 방수 매트?
일단 이걸로 깔아주세요.
요걸로요?
네. 나중에 다 빨 거예요.
나중에 다 빨면 되니까.
지금 DP만 해놓는 거야.
그렇지?
이건 신생아부터 사용할 수 있는 짱구베개예요. 친구한테 선물 받았고, 이건 어디서 샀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헐, 딱 맞네.
딱 맞는데요, 아주?
딱 맞네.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건 머리 쪽에. 응. 더 끝에다가 하자.
끝에다 해놓게.
헐, 귀여워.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애기가 들어갈 거란 생각으로 이렇게.
응. <laughs> 이게 이렇게 조그말까?
그러니까 엄청 조그말 것 같은데.
이렇게 저희 아기 침대가 여기 이렇게 완성됐어요.
야, 신기하다.
하나야, 너 침대야.
엄마 아빠는 이렇게 다 기다리고 있단다, 너를. 이렇게 다 일어나자마자 이제 이렇게 해서
그치, 그치, 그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생각보다 이게 높을 줄 알았는데 안 높네. 허리 굽히거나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겠다. 그지?
괜찮다.
괜찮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이거 구독자분들이 이제 이거 버리지 말래서 여기서 모유수유 하려고 놔뒀어요. 그러고 여기는 우리 아가 침대. 머리맡에 가습기가 있는데 머리맡에 가습기가 있어도 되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아무튼 저희 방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하나 보고 싶어?
보고 싶지? 빨리 하나가 건강하게만 나와줬으면.
<laughs> 아무튼 오늘의 일기 끝.
일과 끝.
잘했어. 지금 처음으로 제가 인형 빨래를 해보거든요. 저는 인형은 빨지 않았어요, 항상. 근데 애기 거는 빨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애기 거는 이제 빨려고 하는데 저 새 인형을 빨아보는 게 진짜 처음이에요. 그래서 지금 너무 걱정돼요. 울코스로 돌릴 건데 너무 걱정돼. 망하면 어떡하지? 터질까봐 세탁망에 넣어서 울코스 돌리는데 이게 다 애기 침대에 놓을 그 인형들이거든요. 그래서 안 빨 수가 없어요. 무서워. 잘 빨리겠지? 제발 무사히 나와줘. 제발 무사히 나와라. 아무튼 빨래를 다 했어요. 다 했는데 괜찮죠?
이런 이제 애착 인형 같은 이런 재질의 그 뭐라 그러지? 부들부들? 부들부들 재질의 그런 인형을 처음 빨아보거든요? 근데 그냥 울코스로만 돌렸는데 괜찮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쓴 게 블랑 그 세제랑 블랑 섬유유연제를 썼는데, 섬유유연제 무조건 써야 될 것 같은 게, 냄새 진짜 좋아. 냄새 진짜 좋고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요. 그 손수건 빨 때 조금 뻣뻣하다고 느꼈거든요. 그땐 세제만 넣어가지고 조금 뻣뻣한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렇게 꺼내서 이제 말려보니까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섬유유연제를 블랑 걸로 또 샀어요. 근데 냄새가 좋은 것 같아. 아, 숨차. 그 애착 인형 같은 인형도 다 빨았고, 이거 클라우드 비라는 이런 몽글몽글한 조금 재질이 좀 양털 같은 재질이에요. 그런 옷감 재질의 그런 인형인데 이것도 지금 부들부들한 그 재질 그대로 빨렸어요. 괜찮다. 저 <laughs> 애기 인형 다 <laughs> 망가질까봐 얼마나 걱정했는데 다행히 애기 인형 다 잘 빨렸네요. 대신에 애기 인형을 빨 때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 무조건 세탁망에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세탁망에 안 넣고 해본 적은 없는데 세탁망에 넣어서 하니까 확실히 모양이 틀어지지가 않고 모든 인형이 지금 부드럽게 잘... 아씨, 엄청 겁먹었네. 아무튼 성공! 이것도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중국에서 산 건데 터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걱정했던 이 침대 가드 멀쩡하게 나왔어요. 그냥 새 거예요, 새 거. 하나도 틀어짐 없이 지금 세탁이 하나도 틀어짐 없이 세탁이 완료됐어요. 여러분, 아기 인형 세탁 겁먹지 마세요. 아, 쫄았네. <laughs>